시안파파 이기겠습니다.
시안파파 승!
시안파파 승! 시안파파 승으로 하겠습니다.
시안파파 삼 연승!
뒤에서 입 털지 말고 나와서 증명하세요.
오!
필승! 저는 오늘 시합을 하러 온 게 아니라 두드려 패러 왔습니다. 그냥.
제가 육군 대표로서 해병대 박살내겠습니다.
아, 지금 부상이 있어요.
이 라운드 때
시안파파.
안녕하십니까?
사죽의 삼 연승 이후에 사 연승 도전.
예.
오늘 컨디션 어떠십니까?
저는 항상 괜찮습니다. 오늘 사 연승 문제없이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도전자 해병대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육군 대표로서 해병대 박살내겠습니다.
자, 오늘 이기면 사 연승이에요.
예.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죠, 저는 항상.
오늘은 어떻게 할 예정입니까?
그냥 뭐 평소 하던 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헐렁헐렁 전법?
예, 또 시체 복싱으로.
아, 대단합니다. 오늘 각오 있습니까?
뭐 각오를 할 거야. 그냥 오 연승 가기 위한 뭐 계단 중에 하나죠. 뭐 긴장도 안 되네요, 솔직히. <laughs> 편하게 뭐 체육관에서 스파링 한번 하듯이 그렇게.
여유가. 자, 오늘 멋진 승부 부탁하겠습니다.
예. 예.
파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파이팅! 비키, 오늘 이십만 원 더 벌어갈게. 박살 내버리겠습니다.
네, 선배님들한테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필승! 형, 천이백사십칠 기 해병대 잘, 제일 다시 하겠습니다.
해병, 해병 이렇게 해도 돼?
아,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아, 다시 하겠습니다.
긴장 많이 했.
아! 아, 선배님들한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필승! 대한민국 제일 상륙사단 천이백삼십 기 예비역 병장 오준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앉아주세요.
예.
해병대 바지 입고 왔습니까?
예, 해병대 바지 오늘 명예를 걸고 오늘 일 승 따겠습니다.
어, 한번 보여주세요. 어, 사실 이 해병대 자존심이 엄청 세잖아요? 근데 본인이 해병대를 걸고 했어.
예, 맞습니다.
이거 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지면은 저 어제 공익인 거죠? 오늘 <laughs> 오늘도 지면은, 아니 공익 아니고 미필, 미필로 가겠습니다.
공이 구십 발언이야? 오늘 지면은 어떻게 네. 대가리 한번 박습니까?
근데 질 수가 없는 게 시안파파님이 육 군 나왔다고 들었는데 이제 거기서부터 승리를 저는 다짐을 했습니다. 저는 오늘 시합을 하러 온 게 아니라 두드려 패러 왔습니다. 그냥.
오, 두드려 패러 왔다.
예.
아, 너무 자신감 넘치는데 지금 속으로는 긴장 엄청 한 것 같은 티가 나는데
아, 전혀 긴장 안 합니다. 저 그냥 체육관 온 것처럼 그냥 편한 마음으로 저도 가볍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장 안 한 거 맞아요?
아, 긴장 안 했습니다.
손이 막 도르르 떨리는데.
긴장 안 했습니다.
<laughs> 오늘 해병 정신으로 어?
네. 네.
필승 해병이라는 닉네임에 맞게끔 악으로 깡으로 한번 보여주십시오.
악으로 깡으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가볍게 일 승 챙기고 목표인 오 연승 달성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약속의 시간이 왔습니다. 빌런 대전의 메인 스폰서 우리 복서닭, 나를 위한 한 끼 든든 식단 관리 오트밀 닭죽 복서닭에서 이번 대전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face off. 자, 도전자 필승 해병. 아, 좋습니다. 앞에 서주시고요. 자, 이에 맞서는 챔피언 시안파파. 자, 각자 첫 인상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럽습니다.
인상이 더러워요?
밀어버리겠습니다, 수염.
수염 밀어버리겠습니까? 오늘 뭐 지는 사람이 뭐 하나 거는 거 어떻습니까?
삭발하실래요?
아니, 맞아.
삭발, 삭발?
아, 닭발 안 돼요.
빼는데 이 해병 정신이.
아니,
오케이, 삭, 삭발은 좀 너무 어, 어리니까.
에, 어리니까 봐드릴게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여자친구 없습니다.
아, 그럼 봐드릴게요.
아, 받아요.
네, 여자친구 사귀어야 되니까. 대가리 한번 박으시죠, 그러면 링에서.
어, 진 사람이 대가리 한번 받기.
알겠습니다.
좋습니까?
예.
자신 있습니까?
예, 자신 있습니다.
네, 저는 뭐 항상 자신 있습니다.
첫 인상 어떻습니까?
귀엽습니다.
도전자들 세 명 있었죠. 그 중에서 순위를 꼽는다면
네. 당연히 뭐 꼴등이죠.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근데 말로 이렇게 하지 않고 위, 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력으로 보여줘. 오케이. 그러면 뭐 두말 할 필요 있겠습니까?
예.
바로 시작하는 걸로 하고 삼 분 삼 라운드 일 분 휴식입니다. 링 위에서 최선을 다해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보면서 파이팅 포즈. 오케이! 자, 비켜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합 좋습니다.
자, 마우스피스 둘 다 있으시고 밑에 때리지 마시고 너무 많이 숙이지 마시고 숙이면 또 누르지 마시고 제가 멈추라면 멈추고 시작하면 다시 시작하시고요.
시안파파 필승해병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라운드 시작!
박스!
오, 시안파파, 오, 시안파파, 오, 오, 시안파파 오히려 그 스텝을 죽이고, 오, 지금과는 조금 다르게 체력을 안배하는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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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강하게 들어갔어요. 와, 지금 짱돌 지금, 아니, 그 필승해병 크요, 커요. 동작이 커요. 와, 필승해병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발을 잘 보세요. 발.
아, 카운터. 지금 긴장을 풀어야 됩니다. 첫 무대이기 때문에 시안파파는 베테랑이에요. 벌써 세 번을 했기 때문에. 오, 오, 라이트! 와, 지금 필승해병 라이트 좋았거든요. 오, 압박을 오히려 시안파파가 하고 있어요. 반대 방향, 반대 방향. 오, 붙어서. 아, 지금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밀어치고 있거든요. 오, 시안파파가 오히려 압박. 아, 체력에 자신 있다던 필승해병.
브레이크. 박.
아, 지금 힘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아, 쉽지 않아요. 아, 카바 좋습니다. 시안파파. 시안파파 지금까지 본인 어, 피지컬 상당히 잘 살리고 있어요. 어, 지금, 오, 오, 지금, 오, 오, 들어가면서 큰 정타는 아니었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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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튀겼어요. 와, 삼십 초. 와, 일 라운드. 오, 시안파파. 와, 체력 안배를 엄청 잘하고 있어요, 지금. 다른 때와 다르게. 어, 살살 잡아갑니다. 오, 라이트 강하게. 어, 어우, 잘 피해요. 어우, 잘 피했습니다. 오우, 필승해병 만만치 않아요. 어우, 일 라운드 끝. 오, 오, 잘하는데?
어찌됐든 가볍게 계속 잽을 치고 있잖아요. 지금 그 잽을 안 내밀 때 자꾸.
어, 시안파파가 지금 다른 경기와 다르게 아주 일 라운드를 체력 안배를 엄청나게 했습니다, 지금. 자, 일 라운드를 했기 때문에 긴장이 어느 정도 풀렸을 거예요.
박스!
자, 이 라운드! 일 라운드와 다르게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 경기 양상. 아, 쉽지 않네요. 커버리는 게. 좀 더 자세를 낮추고 들어가서 인파이팅 할 필요성이 있는데 너무 떠요, 계속 지금. 저러 뜨다가 카운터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더 낮춰야 돼요, 더. 어, one, two 빠졌다가 one body까지. 잽. 어, 패링 좋아요. 패링 아주 좋아요. 어우, 어우, 들어올 때 라이트 카운터. 저게 시안파파 주특기죠. 아, 지금 이렇게 중거리에서 기술로 싸우면 오! 오! 오, 라이트 카운터 큰 거! 오, 붙어서. 와. 아, 커버링. 어우, 패링 좋아요. 눈도 좋고. 아, 근데 시안파파 너무 여유 있어요, 지금. 어우, 어우, 스파. 어, 바디 두들겨주면서 위로 제끼고요.
아우, 둘 다 해피 잘해. 오, 아우, 둘 다 해피 잘해. 오, 두 번, 세 번 들어갔어요, 시안파파. 어, 실력 좋아요. 아, 어퍼. 어, 어, 시안파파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오는 거는 오랜만입니다. 오, 라이트. 어, 바디. 와, 잡아먹혀요. 본인이 공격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어, 들어오라. 오, 앞손 후. 와, 안 풀려요, 필승해병. 거리를 못 잡고 있어요. 아, 아, 들어가다가 큰 거 지금 들어갈 때 조심해야 되거든요. 와, 거의 뭐 프로 시합을 방불케 하는. 와, 시안파파 이제 거리 조절 능력, 들어올 때 카운터. 와, 저걸 안 맞아줘요. 큰 라이트. 답답하거든요. 지금 안 붙어주니까 계속 거리 조정하고 들어올 때 라이트 노리죠. 지금 크게 치고 들어가면 맞아요. 어, 안 들어오면 본인이 들어가고. 와, 지금 이 라운드는 시안파파가 우세합니다. 아, 이 라운드 끝. 오, 이 마지막 라운드 남았습니다. 어, 어깨 부상이 살짝 있는, 지금 어깨 부상이 있습니다. 자, final round입니다, 여러분들. 파이널 라운드에 모든 걸 때려 부어야 될 final round.
자, final round 박스!
자, Final round! 자, 과연 필승해병 예고했던 멋있는 모습 보여줄 것인가? 카운터 잘 노리거든요. 저 카운터, 저 카운터를 feinting으로 끌어낸 다음에 들어가야 돼요. 아우, 호. 자, 삼백 명. 오. 아, 저기서 밀려주면 안 되는데. 어, 지금 잘 카운터 잽 좋았고요. 아, 큰 데미지는 없습니다. 아, 지금 빨리 들어가야 되거든요, 필승해병. 뭐 보여줘야 돼요. 아, 아, 저 카운터.
그걸 노리란 말이야.
아, 오늘 와, 지금 안 맞아요. 지금 쏟아 부어야 돼요.
그렇지, 좋아.
자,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 분 삼십 초. 싸움을 해야 되거든요. 와, 저 공공공 안 맞아요. 거리가
먼저 하지 마, 먼저.
걸어야 돼요. 승부 걸어야 돼요.
한번 원하면 자꾸 빠따가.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렇지, 그렇지, 임마, 뭐야. 다시 보고 노려, 보고. 속도 하다가. 자, 들어오는 타이밍이야, 들어오는 타이밍. 자, 그렇지. 오케이, nice body.
아우, ducking body까지.
그렇지.
아, 지금 좋았는데. 어!
그렇지.
아, 지금 좋았는데. 어, 라이트 큰 거! 자, 라스트 일 분!
자, 무조건 들어온다.
어, 지금 잽에 잘 걸었는데, 아, 시안파파가 무리하게 카운터를 안 치기 때문에,
그렇지. 얇게 얇게 해야 돼. 그렇지, 좋아.
아, 지금 계속 중거리에서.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어, 들어오라고. 오, 라이트!
또 앞으로.
오, 바디!
Nice, nice.
늦어요. 한 타임 늦어요. 자, 삼십 초!
자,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쏟아 부어야 돼요.
들어온다, 무리하게 걸어야지.
들어가야 돼요. 어, 지금 들어가야 돼요. 시간이 없습니다. 쏟아 부어야 돼요.
이 거리에서, 그렇지. 이 거리 잡고 들어온다, 하나 들어온다.
어, 앞손.
하나, 하나 걸어.
와,
들어온다, 하나 임마. 라이트.
아, 들어올 때 라이트. 아, 저 또 실제 복싱.
오케이.
흔들흔들. 와, 맞추기 어려워요.
박스.
아우, 지금도 위험했어요. 아우! 아, 지금 부상이 있어요.
이 라운드 때 이 라운드 때.
시안파파. 어? 원래 부상이 좀 있었어요?
예, 어저께 어깨를 다쳐서.
아, 일하다가.
오늘 정말, 예, 오늘
와, 부상 투혼. 어, 지금 어깨가 아픔에도 불구하고 티를 안 내고 끝까지. 와, 시안파파 대단해요. 자, <laughs> 필승 한번 해. 자, 우리 필승해병 해보니까 어때요?
아, 영상이랑 너무 다.
<laughs> 영상이랑 항상 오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그놈의 영상.
네.
여러분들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보는 것보다 최소 세 배 이상 이 친구들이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아셔야 되고 이 링 위에서 자기 기량 펼치는 게 쉽지 않은데 오늘 그런 느낌이었습니까?
오늘 말렸습니다 오늘. 페이스 말.
아니, 아직 결과도 안 나왔는데 왜?
말렸지만 이겼습니다.
<laughs> 어, 오케이. 근데 보면 볼수록 양세형 닮았어.
네.
오, 오, 닮았다.
바리 바리 양세 바리.
내 말이.
시안파파 오늘 부상이 좀 있었어요?
예. 아, 어제 일하다가 뭐 위에서 떨어지는 거 봤다가 여기 어깨랑 안쪽 여기 바깥쪽 가슴에서 좀 데미지가 좀 많이.
네. 어. 어깨 어.
그래가지고 오늘 최대한 좀 체력 안배하면서 아웃복싱으로 하자, 약간 이런 전략을 했었는데,
어, 전략 제대로 먹혔는 것 같은데.
네, 그냥 운 좋게 좀 항상 뭐 운이 좋았죠.
어. 어, 겸손. 아니, 부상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부상 당했다는 얘기도 안 하고, 아, 본인이 딱.
아니, 이게 당일날.
필승해병 대 시안파파 오늘 관전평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안파파. 일단은 어, 저는 사실은 영상에서 봤을 때는 필승해병님을 조금 어, 오늘 시안파파한테는 안전히 좀 무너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이미.
예, 근데 확실히 한 거는 링에는 올라봐야 아는 것 같아요. 아까 필승해병님이 얘기한 것처럼 영상보다 시안파파님이 잘했다고 하는 것처럼 저도 영상에서 봤을 때는 사실은 얼마 하지 않은 친구가 좀 도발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링에 올라오니까 뭐 기본기도 탄탄하고 되게 잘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안파파님은 하면 할수록 좀 더 느는 것 같고 경험치가 계속 쌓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승자를 발표한다면 이제 오늘의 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시안파파의 사 연승이냐, 필승해병의 새로운 도전의 시작이냐. 자, 오늘 시합 승자는
시안파파 승!
소감.
아, 괜찮습니다. 왜냐면 벽을 느꼈습니다, 오늘.
아니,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 보여주겠다고, 어, 조회수 폭발하겠다고 했는데, 아, 자기는 체력은 뭐 미친 듯이 자신 있다. 근데 일 라운드 하니까
아, 다릅니다.
<laughs> 진짜.
끝났더라고. 아까 전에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 아, 십 라운드도 할 수 있다고. <laughs> 그래서 내가 일 라운드 하면 끝날 텐데 머리 한번 박으십시오. 어, 약속했는 거.
형님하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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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두 선수 포옹 한번 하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시안파파 삼 연승을 거쳐서 지금 해병대 대표로 나온, 해병대 대표로 나온 거 맞습니까?
네.
아, 저 미키, 미키.
<laughs> 해병대 대표로 나온 우리 필승 해병까지 꺾고 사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팔십만 원 확보! 와, 한번 들어주세요. 자, 지금 부상까지 당했어요. 자, 잘 생각하십시오. 저의 선택을 항상 안 물어봤었는데 오늘 물어보겠습니다.
네.
팔십만 원을 여기서 받고 멈추시겠습니까? 아니면 오 연승까지 도전하시겠습니까?
오 연승 채우겠습니다. 제가.
박수! 오!
진짜 멋있다.
비키 아들 필승 하나 하나 백만 원 가지고 돌아갈게.
자, 우리 백만 원 타면 뭐 하실 겁니까?
와이프가 커피 머신 갖고 싶다고 해서 커피 머신 하나.
아, 진짜 아빠의 힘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안파파, 과연 시안파파를 꺾을 자 누구인가? 다음 도전자한테 한마디 하세요.
아, 다 덤벼. 다 들어와!
자, 여러분들 시안파파 사 연승에 도전할 마지막 오 연승 도전자를 찾습니다. 자, 저희 요 밑에 나가는 투이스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도전자 중에 가장 강력해 보이는 한 분을 제가 뽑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도전자를 저녁에, 저녁에 조명을 딱 켜고 진짜 멋있게 한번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든지 도전할 수 있습니다. 자, 빌런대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훌륭해.